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렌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마투 오십이 개 강화해보는 영상이고요. 어, 일단 이제 오는 좀 빠르게 재물 없이 바로바로 가볼 거고, 여기 보면은 육짜리가 하나 섞여 있어가지고 잘 보고 질러야 되거든요. 본주님이 일단 노리시는 건 칠짜리 컬렉입니다. 자, 바로 한번 가볼게요. 일단 삼짜리가 있으니까 바로바로 갈게요. 진짜 빠르게 갈게요. 세 개, 네 개, 다섯 개. 마투도 엄청 잘 날아가지. 여섯 개. 여섯 개에 하나. 하나, 둘, 셋. 어, 세 개에 하나 뜨고, 연타 뜨고, 두 개 날아가겠지? 하나, 오짜리 질렀네. 어, 그 하나, 하나에 오짜리 지르니까 이렇게 되는구나. 자, 사짜리만 질러야지. 보고, 하나, 둘, 그치, 뜨지. 어, 좋아. 타이밍 잡았어. 하나, 세 개 같은데? 둘, 셋까지 나르고, 이번에 뜬다. 그렇지. 정확하네. 좋아요. 자, 하나, 둘, 이번에 뜨지. 어, 안 떠. 예, 놓쳤어요. 그런 거 없어요. 그냥 막 말하는 거예요, 그냥. 네. 다섯 개. 소나기구나. 여섯 개. 일곱 개까지 날아가나? 일곱 개까지 날아갔네. 그럼 오짜리 한번 질러야지. 갈게요. 어, 그렇지. 일곱 개까지 날아가면 거의 무조건 뜬다고 보시면 돼요. 사짜리 마저 갑니다. 하나, 둘, 어, 두 개 하나 뜨고. 어, 연타였네. 기왕이면 구를 만들어 달라고 하시는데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은 창고에 있는 거 찾아서 좀 더 하겠습니다. 창고에 또 있어요. 사짜리 열 개 더 있어. 많이 모으셨어, 이렇게. 이거 거의 안 뜰 수가 없는 컨텐츠인데, 이거. 사짜리 마저 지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개, 다섯 개 하나 뜨고, 나머지 세 개 바로 가자. 하나, 둘, 마지막 건 뜨자. 인간적으로 마지막 거 하나 뜨자. 안 뜨네요. 세 개 날아갔고요. 오짜리 바로 갑니다. 이제 과연 네 개 날아가고, 다섯 개. 와, 엄청 안 뜨네. 여섯 개, 일곱 개까지 날아갔으니까 뜰 타이밍 됐거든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쓰리, 투, 원. 아, 그쵸? 예, 역시 일곱 개 날아가면 거의 무조건 떠. 어, 그런 것 같아. 진짜 거의 안 그런 적이 없어요. 마찬가지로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게 이십 퍼센트 맞나요? 여섯. 아, 이거 소낙인데, 이건, 이건 아닌데. 어, 일곱 개 하나. 야, 진짜 거의 공식이 딱딱 맞는데? 하나 더 떠야 되는데. 한두 개는 더 떠줘야 안정적으로 가지. 육짜리. 하는 김에 구까지 가자 했으니까 한번 해보자, 진짜로. 어, 한 날라가고. 안 될 거 알면서 또 막 떠드네요, 그죠? 오케이. 자, 이렇게 날라갔어요. 자, 육짜리가 다섯 개 있고, 본주님 이거 끼던 거 질러도 되죠? 끼던 거 날라가고. 어차피 육짜리만 하나 남기면 되는 거잖아, 그죠? 정들었던 오마투를, 예, 날려버렸고요. 다섯 개 중에 하나 이상 뜨면 됩니다. 웬만하면 첫 번째 거 떴으면 좋겠는데, 얘도 컬렉템이라서 여기에 불이 들어오거든요. 확인해 볼게요. 아우, 야, 첫 방에 칠짜리 바로 뜨죠? 음. 야, 근데 이게 본주님이 오랑 육을 적절하게 섞어주셔가지고 제대로 떴네. 본주님 나머지 육은 어떻게 하나요, 이거? 이거는 준비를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되게 쉽게 갔다. 축하드립니다, 본주님. 네, 칠짜리 예, 투구 축하드리고요. 나머지 네 개 어떻게 하나요? 잠깐만, 칠짜리가 컬렉이 몇 개 필요하냐? 여기 하나 들어가고, 여기도 하나 들어가. 두 개네. 두 개 들어가네. 엠알 컬렉, 피 컬렉이거든요? 어차피 두 개가 있어야 되네. 아, 다 발라도 된다고 하시네요. 아, 폭죽으로 쓰자고. <laughs> 자, 가보자. 구 가야 된다고. 알겠습니다. 두 번째 육마투입니다. 이번에는 불이 미리 들어와 있기 때문에 알 수가 없는데, 자, 확인해 볼게요. 쓰리, 투, 원. 네, 날라갔고요. 자, 세 번째 육마투. 네, 처음 지른 게 바로 떴어요. 그래가지고 나머지는 폭죽으로 쓰자고 하시는데 지금 그래도 칠 하나 더 뜨면 컬렉 두 개 할 수 있으니까 좋잖아요. 자, 쓰리, 투, 원. 네, 날아가고. 자, 하나 더 갑니다. 마찬가지로 바로 확인해 볼게요. 쓰리, 투, 원. 이거 좀 뜨자. 아, 안 되네. 본주님, 이게 안 남겨도 된다고요? 이것도 마저 가요, 그러면? 아, 네, 알겠습니다. 갈게요. 근데 지른 김에 또 하나 더 뜨면 좋잖아요, 그죠? 자, 쓰리, 투, 원. 뜨자. 아유, 다 날아가네. 근데 본주님, 일단 뭐 칠마투 하나 건져 가신 거 축하드리고요. 컬렉션 채우신다고 했는데 이거 어떻게 하면 되나요? 다른 캐릭터에도 마망이 있습니다. 마투는 성공했으니까 젤 맡기고 다음 캐릭터 이동을 할게요. 아, 이거 아무데나 박으라고요? 아, 어제, 어제 둘 다 해야 돼서. 알겠습니다. 그럼 저는 고급 컬렉에다가 박아 놓을게요. 제가 일단은 엠알 이보다는 아무래도 피 오십이 조금 더 괜찮기 때문에 여기다가 한번 박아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하신다고 하네요. 컬렉 받고, 자, 다음 캐릭으로 넘어갈게요. 자, 다음 캐릭터에는 마망인데요.
네, 이 캐릭터인데요.
불요정이네요, 이 캐릭은. 마망이, 야, 또 이 몇 개야 이게. 한 삼십 개쯤 되고, 마찬가지로 바로바로 한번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본주 게임 잘하시네. 마찬가지로 좀 빠르게 가겠습니다. 네, 어, 마망 왜 이렇게 날라가지? 다섯, 여섯, 일곱 개 뜨네. 하나, 둘. 마망도 엄청 안 떠요. 셋, 세 개에 하나. 근데 본주님이 오마망을 많이 만들어 주셔가지고 이게 사실 각인 컬렉이 더 어려운 거야. 왜냐면 본인이 직접 강화라고 다 만들어야 되는데 오지게 안 뜨니까. 비각인은 그냥 돈질해가지고 사면 그만이거든요. 알겠습니다. 이 정도까지 하고요. 오짜리가 지금 열세 개 떴는데 마찬가지로 오짜리도 좀 빠르게 갈게요. 날라가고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아, 거지 옆으로 갈까? 거지가 괜찮은 것 같은데 잠깐 거지로 가볼게요. 제가 말씀드린 그 자리 있잖아요. 그죠? 거지 가랭이 사이. 네, 여기거든요. 네, 거지 가랭이 사이에서 여덟 개가 남았는데 몇 개 뜰지 보겠습니다. 날아가고 또 날아가고, 어, 하나 뜨네. 하나. 아, 힘들다. 육짜리가 최소한 세 개는 떠야 되지 않나? 하나밖에 안 뜬다고? 진짜로? 어, 두 개는 떠야지. 주는 김에 하나만 더 주자. 제발. 아, 까비네. 자, 왼쪽 거 바로 갈게요. 아, 날라갔어. 안 떴어. 아, 씨. 마망이 장난 아니야. 이게 쟤를 엄청 먹어요. 마지막 거 갈까요, 본주님 이거? 불 좀 들어와라. 제발. 가자. 아유, 씨. 아. 불 더럽게 안 들어오네. 아, 정말. 마망 겁나 어렵네요. 일단 여기는 마망만 있었으니까. 근데 본주님이 그거 신관 컬렉션 좀 하라 그랬는데, 아, 원영형님 어서오세요. 오랜만에 오셨네. 각인 컬렉을 좀 해달라고 하셨거든요. 아, 각인은 또 요렇게 돼 있구나. 메모해야겠네. 아, 여기 적어주신 이거구나. 무관 장갑이랑 부츠, 신관은 장갑이랑 부츠랑 망토. 근데 혹시 반짝이, 어, 뭐야. 본주님 이거 어떻게 해요? 저데이. 네, 가겠습니다, 이거. 어, 이거는, 어우, 야, 못 봤어, 이거. 아유, 혹창이네. 아이, 나 차이가 더럽게 안 좋아요. 어, 혹창 각인도 컬렉 있거든요. 자, 돌릴게요. 네, 이것도 투구네요. 신관 투구. 어, 나오고. 자, 이게 컬렉이 있다고? 이소 컬렉? 아, 그렇구나. 요거구나, 요거. 이걸 다 하려고 하시는 거구나. 대박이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마투하고 마망을 한번 질러봤는데, 마투는 칠이 떠서 컬렉 박았지만, 네, 마망이 좀 아쉬운 결과네요. 네, 그래서 이제 준비하신 게 더 있는데, 네, 내일 영상에서 한 번 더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일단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뵐게요. 네, 안녕히 계세요.